네, 머리 너무 길어가지고 한 마리 짧게 잘랐습니다. 요즘 또 미용실 값이 비싸지 않습니까? 네, 겸사겸사. 음... <laughs> 저 프로필 한화생명 때 이후로 오랜만이긴 했어. 클레드 어떻게 상대하냐? 맞고라면 거의 무조건 손해. 참고로 난 실버임. 세상에. 참고로 저는 에메랄드. 아, 이 티어 실명제, 티어 실명제 중요하죠. 아, 설계상 맞다이 잭스, 나만 때리는 라이즈, 뺨패 필수. 오, 나름 핵심이에요. 에메랄드 나름 핵심입니다. 예. 역시 저 티어 상대하는 건 그 윗단계 티어가 저 같은 이제 좀 높은 티어보다는 에메 말만 잘 듣자. 너 말 완전 핵심을 찔렀어. 음, 오리 서폿이야? 좀 단단한 거 해줘야겠는데? 사일러스 할까? 상대 헷갈리게.
해방이다.
야, 산테 이거 top 오로라인 줄 알고 여진 들었는데? 나름 호재예요 이거 저한테는. 착취 아닌 거 좀 크거든요? 이게 서포 사일인 줄 알았나 보다. top 오로라, 미드 오리아나 이거인 줄 알았나 봐. 나의 전략이 먹혔구만. 상대 헷갈리게 하기.
진짜 괴물이 되어주지.
체력이 팔백이야. 덩치 큰 거 봐라 그냥 이 녀석. 어, 이 안 맞은 거 까비. 이거 산테 Q를 피하면서 싸우는 게 제일 좋거든요. 빙? 플 쓰자. 아이, 너무 많이 맞았다. 타워 먹고 싶지? 나도 데려가? <laughs> 나도 납치해? 다시 납치하면 돼? 나도 납치해? 이러면 나쁘지 않은데? 그러니까 다 피했지. 나 좀 사실 무섭긴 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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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나 싶었는데 다행히 잘 피했다. 아, 산테 상대로 빡세죠. 대신에 밴 픽적으로 저희가 이득을 많이 봤잖아요. 지금 그래서 아래 이기고 있잖아요, 지금. 밴 픽으로 이득 봐서 이기는 중임, 저게. 아님 말고. 바이 온다, 바이. 도움 좀, 도움 요청! 도움 요청! 피업 해주면서. 어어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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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쉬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니, 적 더블 킬 말고. 아니, 저기 더블 킬을 하면 어떡해. 아, 죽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아니, 이거 못 잡는다고? 실화야? 아, 이거 다 알고 당한 거, 아니, 근데 이러면 나 더 힘들어지는데? 큰일 났네? 이거 잡고 죽겠다. 근데.
제압되었습니다.
악하려고 있어가지고. 거리 벌려주고. 더 이상 유타 스킬이 없는데, 여기서 이만 잘 피하면 되니까. 역으로, 어, 오로라 mana 채워왔다. 연막 돌았을 만한데, 음파. 음파 맞추면?
학살 중입니다.
아비? 일단 그래, 저는 힘든 건 매한가지긴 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칸만, 한 칸만. 아프다, 아파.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와, 개쎄! 아, 뭔 딜이야! 아, 이거 한 턴만 더 버텼으면은 궁 패스 이궁 하면서 역납치해가지고 이거 이기는 건데. 아, 아쉽네. 춤춰가지고 더 열받게 하자, 이거. 타업에서 까불까불하게. 라인 걸어주고. 피흡? 야, 피해비고 뭐고 그냥 졸라 아픈데? 좋아, 이제 반피 정도면 다이브가 볼만해. 여기서 한번 꼬리 계속 흔들어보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발광하죠, 그냥? 정신 나가가지고 잡고 싶어서.
파괴했습니다.
아, 안됐다. 까비? 납치할라 했는데. 다이브 오나요? 일부러 맞아줘. 다시 납치해. 그리고 될 리가 없지, 그 단계. 아이, 안 되네. 어어어. 좋지 않은데, 좋지 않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더블 킬.
더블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더럽게 아파, 더럽게 아파. 잡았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게 안 돼? 까비. 욕먹으러 올 것 같은데. 시간에? 비상, 비상, 비상. 다시 나가야, 다시 나가야 돼. 으이? 왜요? 왜요 또? 나 또 괴롭히려고 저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우리 하나 정신 나가버렸는데? <laughs> 예. 또 나 괴롭히려고.
제압되었습니다.
연막 없을 때 한번 피해가 잡을만한데. 아, 안 되겠다. 까비. 또, 또 괴롭히네. <laughs> 간만에 lol 좀 하시나봐요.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정글 화났다. 빵야, 빵야, 빵야. 어, 잘 잡았는데, 아칼리? 어? 역전의 기회인데?
더블 킬.
가보자, 이거.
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이게 안 닿네.
제압되었습니다.
이신아, 그거 바로는 안 돼. 능화라고 하기에는 지도 좀 비슷한 수준인 것 같은데? 바로 안 되는데, 저거. 아니, 헉이 아니라, 저렇게 말할 거면 본인한테도 좀 엄격해야죠. 당연한 거지만. 본인한테만 관대하면 안 되잖아요, 이제. 보통 뭐, 롤하는 사람들은 보통 본인한테는 관대하기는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고요. 터트렸고. 싸움 해야죠, 이거. 아칼리 잠수인데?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캐리.
전장의
어, 나이스 현상금. 아, 바론도 내가 막타 해주면서. 우리 팀 이거, 이거, 금쪽이들이 많구만. 밑에 오히려 좋은데? 자, 바이가 박는, 박는 순간, 오케이, 가자, 가자. 지금 각 좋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일단 잡고. 다 잡을 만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짧다, 짧아. 야무지게 잘 크긴 했다, 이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대시 돌긴 해. 아! 아, 안 된다. 아, 이 대시가 끊겨버렸네. 까비, 까비. 텔을 한 이 초 정도 더 빨리 탔어야 했을 것 같다. 이거 상대가 확실하게 걸면 하려 했는데 애초에 그 뺄 생각이 없었네. 그거 생각까지 좀 읽었어야 했는데. 코르키가 물리는 각이어가지고. 징크스 좀 혼자 나와 있는데 코르키 또 죽냐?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코르키 죽으면 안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그랩 씹어주면서 잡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짧아, 짧아, 짧아. 딴테 너무 단단하다, 저. 저거 확실히 피피 저주 있어야 돼. 싸움 나겠는데? 아칼리 공 뺏어야 되는데. 터트리고. 아, 터진다. 아이고. 아칼리 들어왔었구나. 아, 바위공을 못 씹었네, 조냐로. 게임만 끝나게 해야겠는데? 어어어어. 잡고, 잡고, 잡고. 이러면 게임 끝내면 한데? 또 결국에 내가 화끈하게 잘 해줬구만. 나이스 핑퐁. 조냐가 이래서 좋아요, 이게 사일이. 나이스. 플레 사. 야, 플레. 이야, 플래티넘. 고수네. 많이 성장했다. <laughs> 한번 긁어주고요. 웬일로 롤하고 있어? 럼블은 열오십 이상에서 써야, 아니다. 그 노란색일 때 스킬 쓰면 세짐. 빨강색일 땐 스킬 안 써지는데 평타가 세죠.
아, 무료 돈에 뭐해요?
<laughs> 건전한 피드백, 건전한 피드백 해주고 있잖아.
알아요, 큐베님 안다고요.
아, 알아? 아, <laughs> 아, 알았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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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궁 잘 깔아줄게.
어, 뭐, 써렌친다, 써렌친다.
궁 잘 깔아. 아직 포기할 때 아니야.
그래, 그래. 포기하지 마. 그 마음가짐 중요해. <laughs> 아, 이컬. 아, 그 궁은 스마트 키면 R 누르고 있다가 떼면 써지는 거라 R 누른 채로 마우스 돌려서 방향 보고 쓰고, 취소는 그 우클릭 하면 돼.
아, 해동 중이라 그래!
<laughs> 키보드 마우스 조작은 lol 해동이랑은 별개라고 생각해, 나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아마 죽어요. 아씨, 왜 저러는데? 죄송합니다.
네, 이제 저는 제롤 하러 갈게요. 에, 그러게 그 내 무대에서 이 소환사 협곡이라는 내 무대에서 나한테 그 먼저 그렇게 그래서 긴 말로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그렇게
혼인 게 개빡치는데.
내 청자분들은 이런 걸 더 좋아하시던데 르드람들은 그런 게 행복이야.
미니었습니다.
아, 뭐야 뭐야. 야, 야, 언제 거기 있었어?
오나 내가
아, 이 강수한테 정신 팔려가지고 나도 포션 먹자 그냥.
리슈바
<laughs> 아이씨, 화끈하게 하네. 딱 육 렙 찍는 턴에 한번 노려보고 안 되면은 그냥 판감장 하나 사오면 될 것 같은데요.
리기수
다이브 합니다. 지방 가면. 어? 죽어! 아, 야, 미니! 와, 타이밍! 아, 내 플래시! 와, 미니나를 딱 대네? 아, 아다리 보소. 아, 이거는 개고수네, 가렌.
자구바나
탈리아 top이요.
큐베님 오늘 머리가 저희 어머니가 잘라주신 것 같으시네요.
어? 어머님이 되게 재능이 있으신가 본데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미용학원에 다니면서 꿈을 한번 키워보시는 게.
스킨의 주인 큐베님 나르 대사 번역 가능하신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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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헤이고 베이고
페이커, 페이커. 제일 잘하는 애 부르는 거고요.
슈슈파나. <laughs>
슈슈파나 정글 차이라는 뜻입니다. 예, 고대 그 룰들 언어로 하면은 이제 정글 차이 하하하하 이렇게 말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가 되시죠? 뭐 어렵지 않죠? 고대 요들 언어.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미드 솔킬? 오, 오늘 팀 잘하는데? 내가 솔킬 따이니까 확실히 우리 팀 위기의식이 들어서 그런가 되게 잘해주는데?
씹었어, 씹었어. 와, 이게 죽어? 이게 고리가 닿네? 잡아줘, 잡아줘. 나이스. 아, kiting 할라 했는데. 이거는 내가 가린 궁 사거리를 좀 디테일하게 몰랐던 게 좀. <laughs> 아니,
전장의 화신.
노플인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건 쩔수다, 쩔수. 이거는 정글 차이? 일단 top 솔키 땄다. 나도 이제 이 우리 팀의 승리한 거에 대해 기여를 했다라는 거. 아, 정글 차이 많이 나죠, 지금? 보면은 탈리아 일일이, 우리 비에고 칠영영. 정글 차이 많이 나잖아요. 나긴 하죠, 정글 차이가. 억까 니은. 우리 비에고 개 잘하고 있는데 억까하지 마세요. 와, 뭐야? 야, 가렌 궁 있어. 오, 쉴드. 철각궁. 위에 탈리아.
제압.
와! 아니, 비에고. 오, 뭐야, 변신! 어, 잠깐만, 뭐야, 이거 비에고 매드무비 뭐야? 잠깐만. 아, 아, 왔어! 살려주러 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에고 뭐냐? 비에고 핵류전에 개잘해. 우리 팀 아무도 호응 안 해준다. 너무 좀 낡은 드립이었나? 공부해 올게요. 프렌드가 좀 안 맞나, 안 맞았나 보네. 공부 좀 해올게요. 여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봤어요? 당장 삼 대 삼일 때 탈리아가 먹고 비에고 변신만 시켜주면 되거든요? 변신하면서 가령 노궁? 좋은데? 나 가는 중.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트리플 킬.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렌은 못 잡을 것 같아. 내 최선이다잉. 시야 없는 곳에서.
노궁이라서 잡으면 할 것 같은데? 위에? 아, 까비. 오케이, 오케이, 하지 말자. 걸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걸려버렸는데? 오히려 괜찮을지도?
학살 중입니다.
슬로우 걸고, 당겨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은데요? Stun? Slow? W? 아, 야, 터져버리네? 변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까비! 제압 다 먹긴 했다, 상대. 아펠. 빵태. 아펠이랑 빵태가 먹었네. 가렌이 안 먹었네요. 그럼 됐어요. 내 라인이 먹은 거 아닙니까? 어쨌든 팀게임은 제가 가렌보다 잘하고 있는 중.
리큐바.
어, 이거는 좀 안 좋게 걸렸는데?
학살 중입니다.
안 좋게 걸렸다, 안 좋게 걸렸다. kiting 해야 돼, kiting. 와, 이속 빠른 거 봐라. 이게 시야 떨어줄 애가 없어가지고. 오케이, 수정구.
오칸도.
그다음에 이거 전령 활용해서 할만하거든요?
오바가라바.
내가 된다잉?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적을 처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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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 키 아파. 아, 수면! 까비. 여기. 아, 나이스. 잘 잡았고. 분노 좀. 메가, 메가 쌓는 거야, 메가. 메가 나를 좀 쌓고. 발을 밀어내고.
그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대로 크게 도는 중.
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점프 이 초, 일 초. 안 좋은데? 점프, 점프! 어, 됐다, 됐다. 빠졌다. 쓰레쉬 노플.
샤구바.
Kiting, ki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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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메랑. 어, 야, 부메랑! 아, 까비! 노플. 상대 다 노플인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이즈. 플래시는 거리대기 힘들었어. 이해종. 넵. <laughs> 넵. <laughs> 넵.
어우, 야, 쓰레치 매섭다잉. 이런 꼬리 흔들기 내 전문이긴 해, 이거 나르로. 꼬리 흔들기 예전 같진 않지만, 아, 예전 같지 않다는 게 이제 제일 중요하긴 한데, 아, 야, 어, 야, 무서워, 무서워. 한치의 실수가 저의 죽음을 부르기 때문에 이렇게 먹고 다시 다시 poking 빠지면서 천천히. Poking 조합이 난이도가 있는 만큼 재미는 있어요. 이게 쫄깃쫄깃해가지고. 그리고 딸피 전자기탈 좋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 되나? 더블! 아! 더블 안 됐다. 아, 이거 안, 안 들어갔다. 아, 그랩 생각했어야 했는데. 용 보려다가 괜히 좀 마음 급해졌네. 용 볼 생각도 하면 안 됐는데. 다시 대치. 다시 칼바람. 방금 뺐고. 야, 가련 없다, 가련 없다. 한번 좀 화끈하게. 아, 까비, 까비. 아, 이거, 이거 탈려, 탈려. 아, 아깝다. 아, 침묵, 침묵, 침묵 걸렸어, 침묵 걸렸어. 까비, 까비. 아, 침묵 아니었으면 호응해줄 수 있었는데. 여기로 도는 것만 제가 봐주면 돼요. 여기 포지션에서. 아, 화염포, 화염포. 어우, 야, 궁 뺐다, 앞에. 졸라 아파. 절단검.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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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칼바람. 아씨, 앞에. 더럽게 아프네. 오케이. 다시, <laughs> 오케이, 다시. 또야? 아, 빵태궁 쓴다, 빵태궁. 화내고, 아, 살았다. 야, 야, 용 필요 없어, 이거. 대규용 사용, 이거 진짜 의미 없다, 이거. 바론이 제일 중요해. 나이스. 잘 잘랐고요. 이거 노플, 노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안 좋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안 좋은데? 제발. 오케이. 일단 지분 갖고. 우리 잘 막아보자잉.
먹으로만? 오케이. 가렌 노텔? 아, <laughs> 게임 어렵네. 아, 게임 진짜 어렵네. 얘네 아직 집 안 갔는데?
나르.
아펠 이제 집 간다.
하나루모.
아, 야. 아, 마크 너무 잘했다. 아, 쓰레쉬가. 아, 안 되네.
더블 킬.
아, 조합의 차이다, 이거는. 아, 네, 안 된다.
더블 킬.
아, 어렵네. 아, 솔랭 사십삼 분은 많이 하긴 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거의 한 시간을 했네.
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비에고 딜량 꼴등해버렸어. 조합이 근데 비에고가 너무 힘쓰기 어려운 조합이긴 하다. poking 조합이어가지고. 네, 비에고가 좀 누가 해줘야 돼요, 저게. 그 변신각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저희가 poking 조합이다 보니까 만들어줄 그런 게 좀 부족하죠, 이제 아무래도.
슈슈파나. <laughs> 헤이고 베이고. 슈슈파나. <laughs> 헤이고 베이고.